Good morning, everybody. 자, 일주일 동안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도 지난 강의에 이어서 자, 단어 일곱 번째 시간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M으로 시작하는 mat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mat은 명사로 큰 깔개, 양탄자, 카펫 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우리 mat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러그라는 단어가 있어요. 러그는요, 작은 깔개. 우리가 보통 뭐 화장실 앞이나 방 들어가기 전에 작은 깔개 같은 거 깔아 놓으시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러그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man. 자, man은요, 남자들의 복수형이에요. 자, 이거 불규칙 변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명사의 복수형은 s를 붙이는데 이제 불규칙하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 그게 대표적인 게 이 man이죠. 그러면 단수는 뭐예요? man이에요. 그러니까 e가 a로 바뀌어서 man 하게 되면 남자 단수고요. 이거 발음이 헷갈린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A는 밝은 발음이기 때문에 좌우 상하로 다 벌려주시는 에 발음이고요. 이 발음은 어두운 발음이니까 입을 최대한 적게 벌리시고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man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moon 하면 명사로 달이에요. 그럼 반대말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하늘에 떠져 있는 sun, 해죠. 이거 우리 앞에서 배우셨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는 제가 안 썼는데 혹시 기억하세요? 이게 지금 하늘에 떠져 있는 달이잖아요. 근데 달이 아니고 우리가 달 개월 하는 그 단어가 있잖아요. 그거 영어로 뭐죠? month라고 하죠. month. 그래서 개월, 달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 이 세 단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mat, man, moon, moon, man, mat, mat, man, moon, moon, man, mat, mat, man, moon, moon, man, mat, mat, moon, a man, moon, moon, man, mat, mat, man, moon, moon, man, mat. 자, mat 하면 큰 깔개 양탄자, man 하면 남자들 복수형, moon 하면 달, 달은요? moon, 남자들 복수 man, 큰 깔개 양탄자는 mat. 자, mat 큰 깔개 양탄자 어떻게 쓰죠? mat. 자, man 남자들 복수 men. 자, moon 달, 자, moon이 되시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머그. 자, 책에는 뭐 손잡이가 달린 컵인데요. 머그는 손잡이가 달린 컵이 아니고요. 큰 컵, 사이즈가 좀 크기가 큰 컵은 다 머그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머그잔에 담으면 일반 컵에다 담는 것보다 많아지죠, 양이. 그래서 그냥 일반 컵은 컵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 앞에서 배웠어요. 자, 그 다음에 nut 하게 되면 견과죠. 견과가 뭐예요? 아, 책에는 나무 열매라고 되어 있는데 나무 열매가 아닌 과일이 어디 있어요? 그게 아니고요. 견과, 그 뭘까요? 껍질이 단단한 과일이란 얘기죠. 그래서 nut은 견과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냥 과일은 우리가 뭐라고 해요? fruit이라고 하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fan 하게 되면 이번에 F로 넘어갑니다. 명사로 선풍기 부채. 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선풍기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서양에서 영어권에는 부채라는 의미가 없어요. 근데 우리 동양권 중국이나 우리나라 일반 같은 경우에는 부채가 있어요. 이게 들고 다니면서 휴대용으로 이제 바람을 일으켜주는 건데, 그래서 우리나라의 고유한 춤 중에서 부채춤 있죠. 그게 영어로 뭐냐면 fan dance예요. 그러니까 fan을 쓰시고 뒤에 댄스를 넣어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FAN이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연예인 누구누구의 팬이다, 조용필 팬이다, 나훈아 팬이다 할 때도 이 fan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환풍기 란 뜻이고요. 이게 나오면 꼭 또 발음 때문에 헷갈리신다는 게 있는데 우리 앞에서 배운 거 있어요. 팬. P가 들어가는 그건 뭐였죠? 냄비. 자, 기억 안 나시면 앞으로 돌려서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세 단어 볼게요. 자, mug. 그 다음에 nut, fan, fan, nut, mug, mug, nut, pen, fan, nut, mug, mug, nut, fan, fan, nut, mug, mug, nut, fan, fan, nut, mug, mug, nut, fan, fan, nut, mug. 자, 여러분 이 mug가 그 M 사운드가 지금 capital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잘못 친 거예요. 요거는 small, 소문자로 넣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 대문자 쓰시는 거 아니고요. 자, 우리 이거 연습해 볼게요. 자, 머그 하면 큰 컵, 그 다음에 nut 하면 견과, fan 하게 되면 선풍기, 부채, 연예인, 팬, 그 다음에 환풍기를 뜻합니다. 자, 선풍기, 부채, 연예인, 팬, 환풍기 영어로 뭐다? fan. 자, 견과, nut. 큰 컵, mug. 머그 큰 컵 어떻게 써요? mug. 자, nut 견과, nut, fan, 선풍기, 부채, 연예인, 팬, 환풍기는 fan 이렇게 쓰시죠. 자, 그 다음 단어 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F로 시작하고요. Fat이네요. 자, fat은 형용사로 뚱뚱한. 근데 얘가 또 명사로도 쓰여요. 명사로 쓰이게 되면 지방이란 뜻입니다. 아, 뭐 우리 저기 제사 지낼 때 지방 쓴다 그게 아니고요. 몸속에 지방이고 지방분이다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때 그 fat이에요. 자, 그 다음에 fig 하게 되면 무화과. 근데 이거 발음 잘 하셔야죠. 이거 그냥 P 사운드로 pig 하게 되면 뭐예요? 돼지. 우리 앞에서 배우셨던 게 돼요. 그 다음에 L로 넘어갈게요. lip 하게 되면 명사로 나뭇잎이란 뜻입니다. 자, 우리 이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fat, fig, lip, lip, fig, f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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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t, fig, lip, lip, fig, fat. 자, 여러분 여기 세 단어가 공교롭게도 다 F 사운드 있어요. F 사운드 바람이 새는 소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fat 하게 되면 형용사로 뚱뚱한, 명사로 지방. 자, fig 하면 명사로 무화과, rip 하게 되면 명사로 나뭇잎. 자, 나뭇잎 영어로 rip, 무화과 fig. 뚱뚱한 형용사, 명사의 지방 fat. 자, fat 형용사로 뚱뚱한, 명사로 지방 어떻게 써요? FAT. 자, fig 무화과 FIG. 자, rip 나뭇잎 FELEAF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이번에는 V로 넘어갈게요. 자, van 하게 되면 명사로 승합차라는 뜻이고요. Vase 하게 되면 명사로 꽃병. 근데요, 이거 V, F와 마찬가지로 바람 새는 소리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두 번째 발음인 B 하시게 되면 base 하게 돼서 이건 기초라는 뜻이에요. 전혀 다른 뜻이고요. 자, vest 하게 되면 명사로 조끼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B 발음에서 입술을 붙어버리게 되면 best라는 형용사의 최상의라는 뜻이 됩니다. 자, 달라져요. 이거 잘 보셔야 되고요. 자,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Van, vase, vest, vest, vase, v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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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n, vase, vest, vest, vase, van 하면, 자, 우리 van 하면 승합차, a vase 하게 되면 꽃병, a vest 하면 조끼, 조끼는 a vest, 꽃병은 a vase, 승합차는 a van. 자, 우리가 보통 그 정장 얘기를 할 때 3piece라고 얘기하죠. <laughs> 3piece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세 조각이다. 그럼 뭐 얘기하는 거야? 상하벌에 조끼가 들어갔을 때 우리가 3piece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B로 시작하는 vet 하게 되면 수의사예요. 명사로. 근데 이거를 또 V 발음이 아니라 B로 넣게 되면 vet이에요. 이건 동사로 내기에 도는 걸 우리가 베팅한다라고 얘기하죠. 그 여기에다 ing 붙인 겁니다. 그 다음에 sit 하면 동사로 앉다인데요. 반대말은 뭐예요? stand고요. 자, 이 sit을 조금 더 이거는 좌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 six 하게 되면 수사로 여덟이란 뜻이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A vet, sit, six, six, sit, a vet, a vet, sit, six, six, sit, a vet, a vet, sit, six, six, sit, a vet, a vet, sit, six, six, sit, vet, vet, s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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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vet. 자, vet 하면 명사로 수의사, sit 하면 동사로 앉다, six 하게 되면 수사로 여덟이죠. 여덟은 six, 앉다는 sit, 수의사는 vet이죠. 자, 여러분 좌석이라는 거는 sit은 단모음이라서 짧게 발음을 하셔야지만 앉다고요. sit에서 길게 발음하시면 이거 좌석됩니다. 자, 이거 기억하시고요. 자, six 여덟은 어떻게 써요? si6, x. 자, 그 다음에 sit 앉다는 sit. 자, vet 수의사는 vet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흥미 있어 하시고 관심 있어 하시는 발음 볼게요. 자, met 하게 되면 이게 M은 미음이고요. 이 N은 뭐라고 했죠? A는 밝은 에 발음이라고 했죠. T는 티귿이고요. 자, 이거 받침으로 들어갈게요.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자, 그러려고 보니 T 사운드는 무성음 그대로 못 들어가고요. 한 단계 약화 시옷됩니다. 그래서 met. 자, 그 다음에 M 사운드 미음. 이 사운드는 이 A와 달라요. 어두운 에 발음이고요. N 사운드 니은이고요. N 사운드로 자음으로 끝났죠? 근데 N 사운드는 뭐예요? 유성음. 그냥 그대로 받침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man. 자, M 사운드 미음. 자, O, O. 동일한 자음이 이웃해서 나왔네요. 어떻게 되죠? 합쳐서 장모음 되고요. 자, 이거 우발음입니다. N 사운드 니은. 자, 받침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moon이죠.
자, 한번 발음해 볼까요? Mat, man, moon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M 사운드 미음, 자, U 사운드 여기서 어발음, G 사운드 기역이고요. 자, 음모음 넣어줄게요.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그래서 mug. 자, N 사운드 니은, U 사운드 앞에서도 어발음이었어요. 어발음. 자, T 사운드는 티귿인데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에 받침 들어가려고 보니 T 사운드는 무성음 그대로 못 들어가요. 한 단계 약화 시옷. 그래서 nut. 자, F 사운드 피읍, A 사운드 밝은 에 발음. 자, 그 다음에 N 사운드 니은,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에 받침. 그래서 fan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시면 F 사운드 피읍, A 사운드 밝은 에 발음. 자, T 사운드 티귿. 자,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 받침 들어가는데 무성음 한 단계 약화 시옷. 그래서 fat. 자, F 사운드 피읍, I 사운드 이 발음, G 사운드 아까 mug 나왔었죠? 기역, 자음으로 끝나서 음모음, 그래서 fig 되실 거고요. 자, L 사운드 리을. 자, 여기 E, A 모음 뒤에 모음 나죠? 두 개가 합쳐지면서 장모음에 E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P, F는 피읍이죠. 근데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에 받침으로 들어가려고 보니 F 사운드 마찬가지로 무성음 그대로 못 들어가요. 한 단계 약화 비읍. 그래서 lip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V 사운드 비읍, A 사운드 밝은 에 발음, N 사운드 니은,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에 받침, 그래서 a van 될 거고요. 자, V 사운드 비읍, 자, A 사운드가 여기선 이중 모음이에요. 여기는 단일 모음이고 이중 모음이면 어두운 에 발음과 이 발음 나죠. 그 다음에 S 사운드 시옷. 자, 이 사운드 발음 안 나요. 왜? E로 끝나고 그 앞이 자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음모음 넣어줄게요. 그래서 vase 이렇게 될 거고요. 자, vase와 vest는 뭐가 틀려요? 그렇죠. 얘는 E로 끝났고 얘는 T로 끝났어요. 마지막에. 그것만 틀려요. 그러면은 그 앞은 동일할까요? 동일하겠죠? 자, 그 다음에 T 사운드는 티귿이고요. 자음 자음이니까 충돌이니까 음모음 넣어주시고요. 자음으로 끝나서 음모음 넣어줄게요. 그래서 vest 이렇게 발음이 나겠죠? 자, 그 다음 보시면 V 사운드 비읍, E 사운드 어두운 에 발음, 자, T 사운드 티귿인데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 받침 들어가려고 보니 무성음 한 단계 약화 시옷. 그래서 vat. 자, S 사운드 시옷, I 사운드 이 발음, T 사운드 티귿, 자음으로 끝나서 앞에 모음에 받침 들어가려고 보니 무성음 한 단계 약화 시옷. 그 다음에 S로 시작을 하는데 단어가 좀 짧죠. 그래서 된소리 sit 이렇게 발음되죠. 자, 그 다음에 S 사운드 시옷, 자, I 사운드 앞에 똑같아요. E 사운드. 근데 앞에는 T 사운드고 여기서는 X 사운드죠. 자, X 사운드가 맨 앞이 아닌 가운데나 끝으로 가면 어떻게 발음 난다고 했죠? 본인은 시옷, 앞에 모음은 기역 준다고 했어요. 자음으로 끝나서 음모음 넣어줄게요. 그래서 six 이렇게 발음이 나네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Vat, sit, six. 자, 그 다음 볼게요. Oh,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제가 잘못 얘기했죠. 자, 우리 앞에 제가 좀 연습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더 보고 넘어갈게요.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저랑 같이 van, face, vest. 자, 이거 B 사운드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빠져야 돼요. 그래서 윗입술이 아랫입술을 지그시 물어주는 발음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바람 입술 맞닿으시면 안 돼요. 자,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저랑 같이 fat, fig, leaf이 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앞에도 보시면 mug, not, fan 이거 마찬가지로 바람 새는 소리. 자, 그 앞에도 한번 연습해 볼까요? 그래서 mat, man, moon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오늘 단어들은 좀 짧아요. 그쵸? 긴 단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발음 이제 보실 때 보시면 이게 어떤 게 달라져서 발음이 다르는가를 세 개씩 묶었으니까 좀 더 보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요. 앞에서 나왔던 단어를 내가 잊어버린 것 같다. 그러면 앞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보시고 찾아보시고, 이게 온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잊어버린 것 같다. 그러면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앞 강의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자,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